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하는 우리 아이, 언제쯤 철이 들까요? 다행히 우리가 사는 지구는 철이 좀 들었습니다. 주기율표를 보면 한눈에 알 수 있듯이 금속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누가 뭐래도 금속의 대표는 철입니다. 인류가 철을 이용하면서 농업 생산성은 획기적으로 증가했고, 전쟁은 국가 단위의 총력전으로 그 범위가 방대해졌으며 오늘에 이르는 지구 문명의 토대격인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철은 주기율표에서 원자번호 26번에 해당하며 Fe라는 기호로 표시됩니다. 지구가 철들게 된 히스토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빅뱅으로 인해 우리 우주가 탄생한 시점에 세상에는 원자번호 1번 수소와 2번 헬륨이 거의 전부였는데, 시간이 흘러 우주 온도가 식어가면서 별이 탄생하고 그 별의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더욱 무거운 원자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별이 폭발해 생긴 우주먼지가 뭉쳐져서 만들어진 우리 행성 지구는 탄생하는 바로 그 순간부터 이미 철이 들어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다행인 건 우리 지구가 적당히 철이 든 것이 아닌 아주 충분히 들어있다는 사실인데요. 하늘에 닿을 것 같은 고층 빌딩의 뼈대와 끝도 없이 뻗어있는 철로를 만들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발길에도 차일 정도로 흔한 철광석의 존재는 인류에게 있어 축복이 아닐 수 없겠죠. 철은 혼자 있을 때는 우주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원자인데요. 가히 나 혼자 산다의 끝판왕입니다. 가벼운 원자는 핵융합에 의해 점점 더 무거운 원자로 변해서 최종적으로 철이 되고, 무거운 원자는 붕괴하여 점점 가벼운 원자가 되는데 그 종착지가 바로 철이며 철 이하로는 붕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단언하건대 우주에서 철보다 안정적인 원자는 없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철이 혼자가 아닐 때는 세상 불안정한 존재가 되기도 하는데요. 철이 산소를 만나면 금방 반응하여 산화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즉, 녹이 슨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에서는 철이 아닌 철광석 형태의 산화물로서 존재하게 되는데요. 지구의 탄생 후 기나긴 세월이 흘러 기원전 15에서 6세기에 이르러서야 히타이트인이 인류 가운데 처음으로 철광석에서 산소를 떼는 데에 성공해 원래의 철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인간에게 철을 되돌려주기 위해 많은 나라에서 커다란 제철소를 운영 중입니다. 섭씨 1000도가 넘는 화염 앞에서 방화복을 입고 구슬땀을 흘리며 쇳물과 사투를 하는 근로자의 사진과 영상이 익숙합니다. 바로 45억 년 동안 켜켜이 쌓인 지구의 시간을 되돌리기 위한 인류의 장엄하고도 뜨거운 몸부림입니다.